맞아요. 오늘 단톡에 또 모여야지 막 이래가지고 추억이 새록새록 납니다. 내일 그럼 못 본 앙숙이들 모여보나? 어, 내일은 저 혼자 보고 내일 막 피부과도 가야 되고 막 그래가지고 겸사겸사 보는 거라 애들 시간이 다. 누나 주연으로 나오는 드라마 보고 싶어요. 더 열심히 할게요. 잠수교 라이브 보면 알고리즘은 어떤 게 떠? 저는 그 알고리즘을 껐어요. 꺼놨어요. 오히려 저는 정신 사나워가지고 제가 보고 싶은 거 검색해서 보는 편입니다. 구독한 거 보거나. 모델로 팀도 단톡방 살아있구나, 키키. 맞아요. 생일이나 좀 큰 거 큰 거 할 때 얘기 나누고 있어요. 언니 요즘 뭐하고 지내나요? 저는 최근에 숏폼 네뷸라 촬영이 끝나고 그 안무 연습도 하고 있거든요. 그 무대도 준비해야 돼서 안무 연습하고 녹음하고 그러고 있었습니다. 씨씨엠 싱글 앨범이 다음 주에 나오는 거지? 맞아요. 머리 핀이에요? 이게 필터인데 지금 오늘 빨간색이랑 잘 어울려서 이걸로 했습니다. 결경이 왔을 때 썰 풀어줘. 음, 그때 그냥 맛있는 거 저녁에 먹고 결경이 또 열심히 드라마 촬영을 하고 있더라고. 그래서 어, 어떻게 촬영하는지 그런, 그런 거 얘기 경험 듣고 <laughs> 거의 결경이 얘기만 많이 들었어요. 무대 인사 때 봐서 반가웠어요. 저도요. 저는 집에 거의 다 와가지고 어, 집에 가서 다시 키든 하겠습니다. 고마워요. 뿅.